우리 다 되신 줄 알고 마음으로 눈으로 따라와 주시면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곧 그 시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사도와 및 그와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말하기를 주께서 과연 살아나시고 시몬에게 나타나셨다 하는지라. 두 사람도 길에서 된 일과 예수께서 떡을 떼심으로 자기들에게 알리신 것을 말하더라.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아멘. 우리는 아무리 시대의 풍조가 변한다 할지라도 복음만은 멈출 수가 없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구원의 사건만큼은 어떤 환경과 상황이 우리에게 닥쳐온다 할지라도 우리는 그것을 전함에 멈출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생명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것은 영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하지만 이 시대가 말로서 우리가 전할 수 있는 것은 얼마나 한계를 느낄 때가 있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말로만 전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따라와야 할 것이 있다면 바로 주님이 가르쳐 주신 확실한 또 하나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사랑의 실천이거든요. 바로 이 말로서 전하는 것의 한계점을 느낄 때에는 묵묵히 사랑을 실천해 나갈 때에 그때에 그 복음의 능력이 나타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지난 시간에 엠마오로 가다가 실망과 그리고 좌절감으로 사로잡혀 고향 땅으로 돌아가던 두 제자의 이야기, 가다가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리고 한 숙소에 들러서 이제 예수님인 것을 알아보고 난 다음에 예수님은 홀연히 사라지셨고, 그리고 그 만난 그들은 지금 가슴이 멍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내가 주님을 만났다. 엠마오에서 주님을 만났다. 여러분, 오늘 이 주님을 만난 이 제자들의 그 결과 어떤 행동이 주님을 만난 그 모습으로 변해가는지, 오늘 이 엠마오로 가는 이 두 제자가 주님을 만난 은혜를 체험하고 난 다음에 어떤 모습으로 변화되었나요? 오늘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그것이 바로 다시 돌아온 예루살렘.
다시 돌아온 예루살렘. 두 엠마오 제자가 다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다는 겁니다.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고향으로 다 돌아갔잖아요. 살려고. 이제 모든 것을 포기하고 과거에 주님을 따랐던 그 모든 것을 정리하고 그저 세월 속의 추억으로만 남겨둔 채로 고향으로 돌아갔잖아요. 살 길을 찾아서. 그런데 오늘 이게 뭡니까? 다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예루살렘이 어떤 곳입니까? 핍박이 있는 자리잖아요. 아직도 그 예루살렘은 로마 군병들의 창검이 그들을 기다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근데 그들이 그곳에서 도망 나왔잖아요. 도망 나온 그곳으로 다시 들어가더라는 겁니다. 그것도 얼마나 급하게 돌아가는지. 오늘 본문 삼십삼 절에는 그 급한 이야기가 소개되고 있습니다. 우리 다시 한번 삼십삼 절 제가 읽어볼 테니 얼마나 급한 마음으로 돌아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곧 그 시로 일어나 예루살렘에 돌아가 보니 열한 사도와 및 그와 함께한 자들이 모여 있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곧 그 시로 일어나. 그 시가 언제입니까? 밤이잖아요. 이제 잠을 자려고 숙소에 들러서 저녁을 먹고 늦은 시간에 이제 그들은 잠자리를 청해야 할 그런 시간입니다. 그런데 오늘 보니까 그 시로 일어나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다는 겁니다. 정말 놀라운 일입니다. 이 엠마오에서 예루살렘까지의 그 거리는 약 십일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십 리가 사 킬로미터라면 이십 리, 이십, 한, 약 한 삼십 리 정도 가까이 되는 그 길을, 아니 세상에 깜깜한 밤에 오늘같이 이렇게 차가 있고 그리고 밝은 밤길이 아니잖아요. 가로등이 있는 길도 아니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지금 그 시로 일어나서 깜깜한 밤에, 칠흑같이 어두운 밤에, 그것도 반기는 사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죽이려는 사람이 있는 그곳으로 예루살렘으로 되돌아갔다는 겁니다. 도망 나온 그 자리로 되돌아갔다는 겁니다. 우리는 상식적으로 도무지 이해를 못하는 거죠. 세상 사람들이 오늘 이 코로나 시대에 온라인으로까지 저렇게 예배를 드려야 하나, 상식적으로는 이해를 못할 겁니다. 그렇잖아요. 오늘 이 밤길로 예수 만나고 난 다음에 세상에 그 어두운 밤길을 잠자는 그 시간에 삼십 리를 되돌아가는, 그것도 죽음이 기다리고 있는 그 길을 되돌아가는, 이걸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겠어요? 그런데 예수 만난 자는 이해한다는 겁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만난 자는 이해한다는 겁니다. 그것도 급하게 되돌아갔다는 겁니다. 정말 주님을 만난 그들, 밥을 먹다가 숟가락을 놓고 지금 되돌아갔다는 겁니다. 이게 바로, 이게 바로 부활의 주님을 만난 자들의 특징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은 이해하지 못하지만 주님을 만난 자는 이 새벽을 깨우는 거죠. 눈을 비비면서도 새벽을 깨우는 겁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대로 성경은 이런 대목이 또 몇 군데 있어요. 밤에 목자들이 양떼를 지키다가 주님의 탄생의 소식을 듣잖아요. 그리고 듣고 난 다음에 그들이 한 이야기가 뭡니까? 그들의 행동이 뭡니까? 견딜 수 없었잖아요. 세상에 양들을 다 버려놓고 지키던 재산들을 다 버려두고 주님과 아기 예수께 경배하러 갔던 그 사실을 압니다. 동방박사 세 사람이 저 동방에서, 동방에서 그 밤길을 물을 건너 산을 넘어서 그리고 그 밤길의 별을 따라 주님께 경배하러 왔던 우리 사실을 압니다. 왜 그렇게 했었겠어요? 왜? 성탄의 기쁨을 그들은 견딜 수 없었어. 만유의 주 예수 그분을 그들은 마음속에만 간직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새벽을 깨우고 경배하러 가기도 하고 이 기쁜 소식을 전하러 가기도 하고, 우리의 인생이 복음을 진실로 수용하면 바로 이러한 모습이 되는 겁니다. 복음을 진실로 수용하면 밤이 문제겠습니까? 새벽이 문제이겠어요? 결코 그렇지 않다는 것입니다. 정녕 그것이 진리라면, 그것이 정녕 생명이라면 우리가 그 어두운 밤길로 헤치지 못할 것이 무엇이 있겠어요? 제가 가만히 생각하니까 주님을 처음 만났고 막 뜨거워지고 막 기도하고 그럴 때에 그 밤길, 저 북한산에 올랐던 그 길들 지금도 생각이 납니다. 무서운 것이 없더라고요. 그 마음에 그 뜨거움이 함이 일어나니까 아무도 없는 그 깜깜한 지럭 같은 그 밤길, 그 산고개를 오를 때에 생각이 납니다. 주님을 한번 만나고 나니 그 뜨거움이 마음속에 불타오르더라는 거죠. 바울이 복음의 능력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그렇게 소개하거든요. 실로 그들의 발걸음을 움직이는 것이 어떻게 그렇게 움직이겠습니까? 복음이거든요. 복음의 능력이 아니면 그렇게 움직이겠습니까? 그것도 자다 말고 일어나야 될 그 시간도 아닌데 밥 먹는 그것도 숟가락을 놓고 밤길을, 생명과 능력이 우리 속에 이 복음이 싹트게 되면 견딜 수가 없는 거죠. 성령이 그의 마음을 한번 자극하게 되면 뜨거워지는 것은 당연한 일입니다. 그래서 즉시 움직입니다. 복음의 능력은 즉시 움직이게 만드는 거죠. 성령의 능력은 즉시 움직이게 만듭니다. 내일 할게요. 모레 할게요. 아니요. 복음의 능력이 한번 탁 임하면 오늘 즉시 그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오늘 여기에 급히 그들이 되돌아갔어.
되돌아가서 뭘 하려고요? 뭘 하려고 되돌아갑니까? 바로 엠마오로 돌아간 이유는 이 부활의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구속의 진리를 전하기 위해서. 속사람이 뜨거워지니까 그 다음 단계 들어가는 겁니다. 믿음의 다음 단계, 세 단계, 그 세 단계 금요일날 제가 말씀을 드렸죠. 사명의 단계에 들어가는 거죠. 주님을 만난 사람들은 홀로 내 스스로 잘 믿겠고 그리고 자기만큼 간직하고 살아가는 존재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사명의 단계로 들어갑니다. 누구에게 전하고 싶다는 겁니다. 주님을 접하고 난 다음에 특징이 있습니다. 영접한 난 다음에 그 마음에 뜨거워지면, 속사람이 뜨거워지면 이 사명이 불타거든요. 무슨 사명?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 그저 세상 사람들이 바라보면 긍휼해 보이는 겁니다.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 영불로 치닫고 있는 뜨거운 불길로 뚜벅뚜벅 걸어가고 있는 저 발걸음을 어떻게 하면 멈출까? 철로길을 마치 어린 아이들이 열차가 달려오는데 레일 위로 달려오고 있는데, 근데 그 아이가 그 열차 레일 위에서 소꿉장난하고 있다면 여러분 어떻게 하면 좋겠어요? 스치고 지나갈 것 같습니까? 다급하지요. 급하지요. 뛰어가는 겁니다. 사명을 가지고 급하게 갈 수밖에 없는 이 글로바와 또한 이름 없는 제자, 그들이 지금 가는 모습을 보십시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여기에 이 두 제자, 두, 자, 두 제자의 그 모습은 참으로 예레미야가 구약시대에도 그가 외쳤던 그 음성이 들립니다. 내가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중심이 불붙는 것 같고, 그렇게 해요. 내가 전하지 아니하면 내가 막 불타는 것 같다. 견딜 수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뜨거운 모닥불 앞에 한 걸음씩 두 걸음씩 더 가까이 가보셨나요? 그러면 더 뜨겁잖아요. 아, 뜨거워 소리 지르잖아요. 뜨겁다고 소리 지르잖아요. 그 뜨거움을 전하지 아니하면 견딜 수 없을 만큼 뜨거워지는 것이 예레미야 선지자의 고백이었어요. 그것이 골수에 사무친다 그랬어요. 인생이 마지막 날이 되면 골수에 사무칠 겁니다. 전하지 못했던 것들이 너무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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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답답함이 견딜 수 없었던 그런 예레미야의 고백처럼 이 제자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겁니다. 그것도 로마 군병들이 기다리고 있는 그곳으로 돌아간 겁니다. 죽음의 사지로 돌아간 겁니다. 그 모든 것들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곳으로 돌아간 겁니다. 과거에는 그것에 도망 나왔는데 이게 복음의 능력이거든요. 오늘 이 시대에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쓰러질 수, 쉽게 쓰러지는 이유가 왜 그럴까? 왜 이렇게 픽, 픽 쓰러지는 소리가?
왜 이렇게 꺾여지는 소리가, 부러지는 소리가, 왜 이렇게 시험 들어서 낙심하는 소리가 들려지는가? 복음의 능력을 제대로 만나지 못하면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는 이 새벽을 통하여 다시 한번 복음의 능력이 오늘 이 두 엠마오로 가는 이 두 자가 부활의 예수님을 만나고 죽음의 사지로 그의 발걸음을 되돌아갔던 그 뜨거운 발걸음, 그가 그 밤에 그 시로 일어났던 그 발걸음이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쓰러지지 말고 그 자리에 다시 일어났어 말씀을 향하여 달려갔던 글로바와 또한 제자의 이야기가 우리의 이야기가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간 결과 어떻게 되었습니까? 돌아가 보니 거기에 이미 열한 사도와 및 그와 함께한 사람들이 모여 있어서 주님이 과연 살아계시다 하고 시몬에게도 나타나셨다 하더라. 시몬이 누굽니까? 예수, 그 베드로 아닙니까? 베드로에게도 이미 나타났더라는 겁니다. 한 사람에게 나타났으면은, 엠마오 제자에게만 나타났으면 그들이 혹시 우리가 뭔가 잘못 봤는가 그랬는데 이미 베드로에게 나타나가지고 그 소식을 들은 열한 사도와 한 자리에 모여가지고 거기에서 만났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의 증언 속에서도 이 대목을 베드로에게 현현하신 주님의 이야기, 부활하신 주님의 그 이야기, 감춰졌던 복음의 그 놀라운 사건을 통하여서 이제 확실한 증거로 드러났던 그 증거의 이야기들을 기록하고 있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미 베드로의 그 이름 앞 천사들을 통하여 언급하셨고 가장 베드로 앞에 먼저 나타나서 베드로에게 그 소식을 전했던 겁니다. 우리 주님이 왜 그랬을까요? 가장 우리 이 베드로가 주님을 극구 부인했던 사람 아닙니까? 저주했던 사람 아닙니까? 세 번씩이나 모른다고 이야기했던 그 베드로, 배반한 그 베드로, 그 베드로에게 주님이 나타나셨던 거예요. 그리고 도망했던 그 자리 예루살렘에 베드로가 되돌아가서 그 자리에 함께 그 자리에 있었다. 이 모습을 지켜본 이 두 엠마오 같은 이 두 제자 얼마나 감격적이었겠습니까? 큰 위로받았을 겁니다. 우리만 만난 게 아니구나. 베드로와 또 그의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는 것을 보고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는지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런 큰 위로를 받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놀랍게 베드로도 얼마나 큰 위로를 받았겠습니까? 자기만 먼저 본 것이 아니고 엠마오로 가던 두 제자도 예수님을 만났다는 겁니다. 깜짝 놀라는 거죠. 여러분, 복음은 이렇게 서로서로 위로를 주는 그러한 놀라운 사랑이 그 속에 숨겨져 있는 겁니다.
홀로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그런 안타까운 믿음을 가지고 있으면서 어떤 때는 가슴을 치는 분들이 있죠. 여러분, 숨겨놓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있습니다. 여러분들 뒤에 누군가 기도하는 사람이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복음은 항상 위로와 동반을 하는 겁니다. 그저 사지로 우리를 몰아놓지 않고 그저 사지로 여러분의 인생을 그렇게 힘든 인생으로 그 길을 걸어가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주님은 이렇게 위로의 사람들을 항상 숨겨놓거든요. 이러한 모습들을 바라보면서 오늘 이 글로바와 또 한 제자는 큰 위로를 받습니다. 소외감과 고립감을 이제 떨쳐버리고 신앙의 위로를 가지고 나아갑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끝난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삼십육 절에 놀라운 사건 하나가 등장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결론적으로 이 말씀을 읽겠습니다. 이 말을 할 때에 서로서로 이제 막 아, 내가 주님을 만났다라고 이 말을 할 때에 예수께서 친히 그 가운데 서서 가라사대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부활의 주님이 친히, 여러분 보십시오. 어디에 주님이 친히 나타납니까? 어디에 주님이 친히 역사하십니까? 우리는 오늘 여기에서 해답을 찾을 수 있어요. 우리가 어느 장소 무엇을 하든 간에 부활의 주님을 드러낼 때에 주님의 이야기가 우리 마음속에서 아니 전파될 때에 그때에 친히 주님이 그 가운데 함께 하신다. 우리의 인생살이, 인생을 어떻게 살아갈까 고민하고 힘들어하고 푸념하고 그런 곳에 주님이 친히 나타나신다, 그런 것이 아니라 부활의 주님을 이야기할 때에, 여러분 힘들 때 우리가 해야 될 일이 그럼 뭔가요? 한숨 쉬는 이야기인가요? 아니죠. 주님 앞에 엎드려 부활의 주님을 바라는 겁니다. 부활의 주님을 기억하는 겁니다. 부활의 주님을 말하는 겁니다. 부활의 주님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그때 친히 그 가운데 주님이 계시더라. 사랑하는 여러분, 그저 복음을 전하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그때에 친히 그 가운데 하시더라. 그래서 수렁에 빠지더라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이 있다면 부활의 주님을 부르십시다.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우리가 다른 것은 다 잊어버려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가 있다면, 내 인생의 절망 가운데에서 도저히 소생할 수 없는 그런 환경이 내 인생의 폭풍우처럼 몰아온다 할지라도 잊지 말아야 할 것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이 뭔가요? 부활의 주님을 전하는 겁니다. 그럴 때 친히 그 가운데에 함께 하시고 평강이 있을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평강은 마음의 위로만 주기 위한 평강이 아닙니다. 위기를 극복할 수 있는 평강입니다. 구원의 주님이기에 건져내는 평강이 함께 도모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면 그 모든 것이 따라오는 겁니다. 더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여러분에게 전하면서 다시 돌아온 예루살렘, 행여나 마음들이 흐트러져서 어수선하여서 이 코로나가 여러분의 마음을 흐트러 놓고 믿음을 흐트러 놓을 때에 오늘 이 말씀 부활의 주님 기억하십시다. 기억하고 다시 급하게 일어나십시다. 그리고 다시 여러분의 마음을 불태워 오르십시다. 그리고 복음의 능력을 다시 한번 기억하십시다. 내 입술에 멈추지 말아야 될 그런 환경과 상황 속에서 먼저 부활의 주님을 외치십시오. 그 가운데에 주님이 친히 함께 하실 것입니다. 오늘 평강이 임할지어다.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의 가정에 부활의 주님이 사업터에, 일터에, 자녀들에게, 가문에, 교회에, 이 나라에 평강이 있을지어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부름을 받은 우리가 무엇을 어떻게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야 할지 오늘 확실한 모습을 깨우쳐 주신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발걸음 다시 돌아온 예루살렘, 엠마오 두 제자의 발걸음이 우리의 발걸음이 되게 하시옵시고, 다시 우리의 심령이 뜨거워지게 하시옵시고, 다시 복음의 능력을 덧입어서 부활의 주님을 외치고 부활의 주님의 그 능력으로 일어나게 하시고, 부활의 주님이 외치는 그 가운데에 친히 부활의 주님의 능력이 그 자리에 나타남을 체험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이들 이 능력을 체험하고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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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어나는 역사가 나타나기를 원합니다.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오십오 장입니다. 삼백오십오 장. 구름바다 말씀이 몸 어디든지 가오리다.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만 따라가오리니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어느 누가 막으리까? 죽음인들 막으리까? 아굴 골짝 비들에도 복음 들고 가오리다. 소금 같은 거리에도 사랑 안고 찾아가시
종의 몸에 지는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종의 몸에 지는 것도 아낌없이 드리리다. 존귀 영광 모든 권세 주님 홀로 받으소서. 멸시전대 십자가 제가 지고 가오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이름 없이 빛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아멘.
오늘도 이 말씀을 생각하며.